LG CNS가 한국디지털광고협회 주최 이천이십삼 대한민국 디지털 광고대상에서 애드테크, 검색 퍼포먼스 두 개 부문 수상자로 선정됐다고 십팔 일 밝혔습니다. 애드테크 부문은 아이티 신기술을 적용한 첨단 광고 플랫폼으로 광고 운영에 혁신을 가져온 기업에 수여됩니다. LG CNS는 이천이십일 년 고객사 롯데호텔의 디지털 마케팅으로 대상을 수상한 후 올해 삼 년 연속상을 수상했습니다. 올해 수상은 코웨이의 정수기 렌탈 서비스 판매 강화를 위해 개발한 AI 기반 마케팅 최적화 플랫폼 MOP로 수상했습니다. 코웨이는 MOP 도입 전보다 포털 검색을 통한 정수기 렌탈 서비스 구매율이 백팔십팔 퍼센트 증가했으며 제품 광고 클릭 후 실제 제품 구매로 전환된 비율은 팔십삼 퍼센트 상승, 제품 한 개 구매당 사용된 광고비를 육십오 퍼센트 절감하는 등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디지털 광고 대상의 검색 퍼포먼스는 다양한 키워드를 활용한 온라인 검색 광고를 통해 광고 운영 성과를 달성한 기업에게 수상하는 부문입니다. LG CNS는 검색 퍼포먼스 부문에서 이천이십이 년 영어교육 전문기업 골드엔에스의 시원스쿨랩 디지털 마케팅으로 금상을 수상했고, 올해는 LG 디스플레이의 디스플레이 중계 플랫폼 위디스플레이에 대한 광고 혁신 성과를 인정받아 금상을 받았습니다.